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대전시의 어떤 정책적인 부분이나 모든 면에서 시민을 위한 행정을 해주신다 생각을 하고 저희들 지역 전략 사업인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에 대한 개발제한구역 총량에서 선정됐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좀 부족하더라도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해 2월 13일 날 2월에 13회 민생 토론회 개발제한구역 내 개발제한 가용지를 확대한다는 어떤 지방 경제 활력 제고를 위해서 GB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4월에 저희들도 국토부 지침 개정 대비에 따라서 지역 전략 사업을 추진하게 됐는데요. 이에 대전시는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 인구 유출 방지라든지 그다음에 저출산 고령화 대응에 대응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 제고를 위해서 5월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의 외 지역 전략 사업을 4건을 신청을 했습니다. 5월에 국토교통부에 신청서를 제출하고 그 이후에 제안 설명이라든지 현장 답사, 그다음에 중앙도시계획 심의, 어제 대통령실의 국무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대전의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선정이 됐습니다. 지역 전략사업으로 선정 결과 우리 시에서는 최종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와 공공형 친환경 골프장 2개 사업증을 신청을 했었는데요. 중앙도시계획의 심의 결과에서 최종 나노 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최종 선정이 됐습니다. 나노 국가 반도체 국가산업단지는 유성구 교촌동 일원에 위치하고 사업 기간은 2030년까지 추진하는 계획입니다. 부지 면적은 160만 평 정도의 어떤 규모로 사업비는 한 3조 4천억 규모로 좀 규모 있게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여기에는 우주항공이라든지 나노 반도체 등을 육성을 통해서 산업단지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금구동 공공형 친환경 골프장 사업은 GB 관리계획에 반영하여서 추진하는 걸로 잠정 계획을 국토부하고 협의했습니다. 지역 전략산업 선정의 효과로서 보면 일단은 GB 해제 총량에서 국가산업단지로 들어간 편입된 면적만큼은 다른 시 정책 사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환경영향평가 등급 1, 2등급 등 1등급, 2등급 부분에서도 해제할 수 있는 여지를 담고 갑니다. 그에 따라서 한 그 조성 원가도 대폭 절감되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 아울러서 용지 공급 측면에서 봐도 조성 원가라든지 좀 낮아서 그 공급 대비 수요도 많을 걸로 좀 판단이 되고요. 그에 따른 효과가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그 업무 추진하면서 지비 해제에 있으면서 국토교통부라든지 중앙부처 협의 기간이 한 1년 6개월 정도 단축이 돼서 한 1년 이내에 저희들은 내년도 2월까지는 지비 해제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 당초 4건의 신청을 좀 했었는데요. 그 사업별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나노 반도 국가 산업단지는 뭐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월 정도에 지비 해제하는 목표로 담고 있고요. 금고동 공공형 그 친환경 골프장은 중앙도시계획위원회에서 심의 과정에서 체육시설을 지비까지 해제를 하면서 입지시키는 거에 대한 그 의견이 있어서 저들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공감을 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지비 관리계획이라고 있습니다. 그 관리계획에 반영을 해서 알차게 사업 추진하려고 하는 취지에서 그건 좀 제외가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당초에 네 가지 중에서 학익지구하고 그 호국 보훈파크 부분에 대해서는 100만 평방미터 미만은 지방자치단체에서 해제 권한을 갖고 있고, 이거를 가지고 중앙까지 갔을 때는 국토부 협의라든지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라든지 과정 속에서 그 지방에서 하는 것보다는 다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저희들이 자진해서 저기 국토부하고 협의해가지고 요거는 제외해서 요거는 뭐 대전시에서 알차게 추진하게 되면 그보다 더 빨리 그 지비 해제하고 그 목적 사업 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 지역 전략 사업 선정을 통해서 그 비전이라고 볼 수 있다면, 간단하게 볼 수 있다라고 하면 그 비전의 한 가지로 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지비 규제 혁신으로 지방 그 경제 활력을 좀 촉진시킬 수 있고요. 초일류 경제도시 대전 그 위상을 한층 강화할 수 있는 기틀의 초석을 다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그 나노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 추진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금년도 하반기까지 예비 타당성 조사를 마치고 그 내년도 2월까지 지비 해제 및 그 산업단지 계획 승인을 계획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27년도에 착공을 하고 27년도에 착공 및 보상을 실시하면서 30년도에 마무리해가지고 대전시의 위상을 높이려고 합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